동영상은 능률김 4과 고등학교 1학년. 자, 지금은 아마 우리 창진이가 듣고 있겠죠? 아마 나중에는 석현이가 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선생님, 교실에서 설명을 다 하려니까 너무 조금 자세한 설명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서 선생님이 조금 시간을 내서 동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봤어요. 요거를 설명을 들으면서 조금 설명이 조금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은 별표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동영상이 끝난 후 교실에서 질문해 주세요. 알겠죠? 자, 첫 번째 문장 먼저 해보겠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easy, 그죠? You may feel upset. Feel upset, 좀 언짢은 기분을 느낄 거야. 좀 화가 날 거야. 언제? When you wake up, 네가 일어났을 때. 그죠? 근데 갑자기 일어났네? 뭐 하다가? From a nightmare. Nightmare는 악몽이거든요. 밤에 꾸는 꿈. 악몽을 꾸다가 악몽으로부터 네가 갑자기 잠을 깼을 때 기분이 뭔가 조금 언짢죠. 편안하진 않죠? 그런데 그렇더라도 너는 아마 항상 let out 외워주세요. Out 밖으로니까 뭐 하는 거냐면 내보내는 거죠. 뭘 내보내? A sigh of relief. Relief는 안도고 sigh는 한숨이거든요. 그러니까 안도의 한숨을 내쉬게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이거 조금 중요한 문장입니다. 별표해 주시고요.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 이거 됐어요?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 다시 보면 여기서 주어가 the dream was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꿈이 어땠냐면은 scary 한 거죠. 근데 얼마나 무서웠을지라도 이렇게 해석합니다. 다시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 그 꿈이 얼마나 무서웠을지라도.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 어떻게 또 쓸 수가 있냐면 똑같이 쓸 수가 있냐면 이거 조금 한번 기록해 줄까요? 자, however 안 나오네. 자, 아, 나오네. However, however 그러나 아니고 여기서는 however 다음에 형용사 scary 그 다음 the dream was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다시 no matter how scary the dream was를 however scary the dream was로 바꾸실 수 있다 이 말이죠. 됐나요? 그 네가 꾼 꿈이 아무리 무서웠을지라도 at least 적어도 니는 어찌 되냐면 적어도 어떻게 돼요? 적어도 너는 잠을 깨게 되는 거죠? 어떻게 깨게 돼? 안 찍히네. 자, 적어도 너는 잠을 깨게 되는데 어떤 상태로 잠을 깨게 되냐면 자, safe and sound 이거 밑줄 긋고 이것도 그냥 외워주세요. 자, 안전하고 무사, 안전한 무사. 오케이? 그래서 네가 잠을 깨게 되는 거야. 안전하고 무사하게. 어디에서? 너 자신의 집에서. 됐죠? 악몽을 꾸고 깨도 그냥 편안한 너그 집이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그리고 다시는 뭐 어떻게 돼? You can go back to sleep. 다시 잠으로 들어가게 되죠. Because, 왜냐하면 You know, 너는 알기 때문이죠. Your loved ones, 이거 외워주세요. Loved ones는 뜻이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보통 사랑하는 가족, 연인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your loved ones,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just around the corner, just around the corner도 모퉁이 돌아 있다는 거니까 가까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디에? 그들 자신의 침대에서 가까이 있으니까, 있다는 걸 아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너그 집안에 너그 가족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편안하니까, 안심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너의 집은 뭐냐면 아주 특별한 장소입니다. Your home is a special place. 어떤 장소냐면 that protects you. 너와 너의 가족을 보호해주는 장소죠. 뭐로부터? From everything. 모든 것으로부터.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여기서는 어떤 부분이 좀 중요하냐면, 자, 여기 that은 문법적으로 뭘까요? 디리리리리 생각나나요? 이거 봐봐라, 이거 protect죠. 자, protect s 붙이는 거 중요합니다. 별표. 자, 이게 protect 보호하다니까 이게 동사다. 그러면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죠. 이거의 선행사가 뭐냐면 a special place죠. A special place 단수죠. 단수니까 protect에 s를 붙여주는 거죠. 여기가 됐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관계대명사 that, 그리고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이때 뒤에 나오는 동사에 s를 붙여준다는 것까지 기억해 놓으세요. 여기가 됐죠? 그 다음 문장. 자, 불행하게도 이것은 현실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모든 사람이 가지는, 공유하는 현실은 아닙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 그래서 여기서 그러면 뭐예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뒤에 뭐가 나왔어요? 주어가 나왔죠? Shares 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뭐가 없어요? 공유하는 목적어가 없죠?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거는 목관대가 되는 거죠. 오케이? 여기서는 대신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이 정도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어디에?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don't wake up, 깨지 않아요. 어떻게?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에서 깨지 않아요. 이 말이죠. 대신에 어떻게? 그들은 open their eyes, 그들의 눈을 떠요. 눈을 떠서 뭘 보냐면 흙 바닥을 봐요. 또는 자, leaking이죠. 새고 있는 지붕을 보죠. 누구 얼마나 편안한 집에 살고 있노? 좋은 집에 살고 있노? 이거죠. 그리고 또 나도 또한 I didn't realize, 나도 깨닫지 못했어요. Realize는 여기서 깨닫다 뜻이에요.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깨닫지 못했어요. 무엇을? 이때 that이 뭐냐면 미리 설명하면 이게 접속사거든요. 접속사, 이거는 지금 접속사죠. 이거는 관계대명사죠. 자, 여러 번 얘기했지만 관계대명사 뒤에는 문장이 완전해, 불완전해? 대답해봐. 그렇지. 불완전하죠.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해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는 주어가 없어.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목적어가 없어. 그런데 접속사 할 때는 뒤에 문장이 완전하죠. 그래서 이게 접속사거든. 그럼 이게 뒤에 주어가 뭐냐면 something. 그 다음에 동사는 could be 되는 거죠. 될 수 있다는 거죠. 됐죠? something. 그 다음에 이거 배워야 된다 또. take for granted는 당연하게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됐죠? 그러면 내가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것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는 봐봐. 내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요? 목적어 없죠? 그럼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이 말이죠. 됐죠? 그럼 간단하게만 한번 얘기할게요. 이거는 목관대인데 관계대명사 중에 생략 가능한 관계대명사가 있어요. 그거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간단하게 한번 그냥 한번 적어보세요. 생략 가능 관계대명사는 1번, 2번 해서 적어보세요. 혹시 생각나나요? 자, 생략 가능 관계대명사는 1번 목적격 관계대명사. 적었나요? 2번은 주격 관계대명사 혼자만은 안 돼. 뒤에 be동사가 나와서 안 나오네. 주격 다음에 be동사 나와서 같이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만 간단하게 적어놓고 어쨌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다. 그래서 자, 내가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것이 could be 될 수 있어요. Someone else, 그 밖에 누군가의 가장 큰 꿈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뜻이죠. 됐죠? 네가 당연하게 침대에서 자고 안전하게 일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잖아요. 여기 당연한 게 아니야. 그건 누군가의 제일 큰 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오랫동안 나는 깨닫지 못했다. 이런 뜻이죠. 질문 있나요? 질문인 사람 뭐라? 그거 하세요. 별표하고 교실에서 물어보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다음 계속 할게요. 조금 이따 봐요.